안녕하세요. 빽담화티비의 백송우입니다. 오늘은 세법 개정안 관련해서 소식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시행령 개정안 때문에 장기 투자에 굉장히 적합한 이티에프죠. 이 TR ETF가 사라질 위기에 처했습니다. 일단 TR ETF란 무엇인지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티에프라는 것은 이렇게 여러 가지 주식을 담고 있어요. 뭐 혹은 채권을 담고 있을 수도 있고 다른 기초자산을 담고 있을 수도 있는데, 어쨌든 주식을 담고 있는 요 etf, 이렇게 주식을 담고 있으면은 배당 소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 배당금이 이렇게 etf 바깥으로 이제 빠져나오게 되면은 전문 용어로 요거를 이제 피알 이티에프라고 합니다. 프라이스 리턴이라는 이티에프고, 우리가 이제 좋아하는 월배당 etf 뭐 이런 것들이 다 배당금을 바깥으로 이제 받는 거죠. 투자자들이 현금으로 받을 수 있는 이티에프죠. 근데 이거와 반대되는 개념이 바로 TR 이티에프인데요. TR 이티에프는 배당금이 다시 이렇게 etf 안으로 들어갑니다. 뭐 사실상 이렇게 나오지도 않고 이 안에서 이 배당금이 다시 유입이 되는 거죠. 이 배당금을 받아서 이 이티에프는 뭘 해요? 이 기초자산에 포함되는 이 종목들을 다시 사죠. 그래서 이 TR 이티에프의 장점은 이 자동으로 이제 재투자가 된다. 투자자 입장에서는 편하죠. 이 배당금을 받아서 재투자를 하려는 사람들도 있고 뭐 현금으로 쓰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, 이 재투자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TR 이티에프는 뭐 내가 신경 쓰지 않아도 자동으로 이제 재투자가 되기 때문에 편합니다. 그리고 소액도 재투자가 가능하죠. 예를 들어서 내가 이티에프가 이만 원짜리를 하나 사놨는데 일 년에 뭐 배당률 십 퍼센트라고 가정을 해봐도 그럼 일 년 동안 총 받을 수 있는 배당금이 이천 원인 거고, 그걸 또 월로 환산하게 되면 얼마예요? 한 백오십 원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. 그럼 그 돈 받아가지고 뭐 다른 종목을 살 수가 없죠. 이런 경우에 재투자 효과가 떨어지게 됩니다. 하지만 TR 이티에프는 그 배당금이 십 원이든 백 원이든 혹은 몇만 원, 몇백만 원, 몇천만 원이든 간에 저절로 이제 재투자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편하다라고 하는 거고, 또 소액 투자자들에게 굉장히 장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소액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어떤 재투자의 공백 없이 투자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복리 효과를 또 극대화할 수가 있고요. 과세이연 효과도 이 복리 효과를 증대시키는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. 이 배당금을 받게 되면은 뭐가 발생이 되냐면은 세금이 발생이 돼요. 배당소득세를 내야 되거든요. 하지만 etf 안에서 배당금이 발생된 걸 다시 이제 다른 주식을 사는 이 과정에서는 세금을 내지 않기 때문에 과세이연 효과로 인한 어떤 복리 효과에 플러스 알파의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다. 이 세 가지의 어떤 특징을 이 TR 이티에프의 가장 대표적인 장점으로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TR 이티에프는 매달 매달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에겐 사실 적합하지 않고 이 자산 형성을 위한 장기 투자자에게 굉장히 유리한 컨셉의 이티에프다라고 이제 말할 수가 있고, 그래서 뭐 사회초년생이라든지 혹은 뭐 삼, 사십 대 분들이 십 년, 이십 년 뒤에 어떤 목적 자금을 마련할 때 굉장히 유용한 이티에프라서 많이 추천하는 etf 중에 하나죠.
근데 지난주에 발표된 세법 개정안의 내용의 핵심은 뭐냐면은 이 TR ETF도 이제는 분배금을 주랍니다. TR ETF는 분배금이 외부로 빠져나올 수가 없어서 이제 TR ETF인데 이 분배금을 의무적으로 주라고 하니까 그렇다라면은 이게 이제 앞으로는 TR ETF가 될 수가 없는 거고, 또 이 TR ETF가 갖고 있던 장점이 모조리 다 사라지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그동안에는 이 적격 집합 투자기구, 어, 이티에프를 의미합니다. 여기서 생기는 이익 중에서 이제 분배를 유보할 수 있는 범위가 딱 정해져 있었어요. 이게 뭐냐면은 펀드 안에서 발생되는 어떤 수익 중에서 어떠한 어떠한 항목들은 그냥 외부로 유출시키지 않고 이 안에서 보유할 수 있다. 요런 이제 의미인데, 거기에는 이제 결산 시에 펀드 이익금이 영보다 적은 경우에 이제 과세 이익을 분배 유보를 할 수가 있고, 또 투자자산 매매 평가 이익도 분배 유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지수 구성 종목 변경을 위한 이티에프의 거래 이익도 분배 유보를 할 수가 있었고, 요 항목 때문에 TR ETF라는 게 존재할 수가 있었죠. 그런데 신설된 항목, 그러니까 개정안이죠. 이 분배 유보할 수 있는 이 가능 범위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자와 배당은 제외한다라고 이제 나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배당을 제외한다라는 이제 문구 때문에 이 TR ETF가 존재할 수 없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의무적으로 일 년에 한 번은 배당금이나 이 유보금을 투자자들에게 분배를 해줘야 돼요. 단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의 이자 배당은 여전히 이 분배 유보 가능 범위에 새롭게 추가함으로써 어떻게 보면은 타겟을 했죠. 이 해외 주식에 투자하는 TR ETF만 티알로서의 어떤 기능을 상실하게끔 만든 게 이번 개정안의 이제 핵심입니다. 시행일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 이후에 발생한 이익분부터 적용이 됩니다. 개인적으로는 좀 많이 아쉽습니다. 이게 왜 이런 세법이 생겼을까? 어떤 정부의 방향성이 보이죠. 국내 주식에서 돈이 계속 해외로 빠져나가다 보니까 해외 투자하는 금융상품에 대한 혜택을 줄여서라도 어떤 이 국내 주식의 활성화를 좀 모색하겠다, 이런 의도가 보이는데, 어찌됐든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는 많이 아쉽게 됐고, 이 해외 주식에 투자하는 이 TR ETF가 이러한 세법 개정 때문에 사라진다라고 해서 과연 국내 주식에 투자하는 TR ETF로 돈이 들어갈 것인가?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부정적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궁금해하신 게, 기존에 나는 이미 TR ETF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그럼 이런 것들은 어떻게 되느냐? 법적으로 뭐 이 TR ETF가 존재할 수가 없는데 그러면은 상장 폐지가 되는 것이냐? 우리나라의 대표적으로 해외 투자하는 이 TR ETF는 A사의 나스닥을 추종하는 티알이 하나 있고요. 똑같이 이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하는 TR ETF가 있습니다. 여기에 들어간 돈만 하더라도 벌써 오조가 넘어요. 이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가 있는 이 ETF가 그러면 상장 폐지가 되는 것이냐? 그렇지는 않고요. 분배금을 지급을 하는, 그러니까 TR ETF가 아니고 이 피알 ETF로 변경될 예정입니다. 다만 이제 운용사에 확인을 해본 결과 이 분배금을 매달 지급을 하는 뭐 월배당으로 만들지 아니면은 일 년에 한 번 지급을 하는 그런 컨셉으로 만들지, 그거는 좀 고민을 하고 있다라고 하고, 개인적으로 월배당으로는 만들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이 이티에프가 갖고 있던 정체성이 이제 완전히 사라지는 거고, 분배금을 최대한 보유하면서 계속 재투자하다가 일 년에 한 번만 투자자들에게 분배금으로 이제 줌으로써 어찌됐든 이걸 뭐 티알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매달 분배금을 이제 지급을 하는 것보다는 복리의 효과를 조금이라도 더 얻을 수가 있고, 과세 이연 효과를 그래도 조금이라도 이제 더 얻을 수가 있는 방법이 이 분배금을 최소화하는 거기 때문에 일 년에 일 회로 한정하지 않을까? 그런 예상을 해보는데요. 어쨌든 그 내용이 정해지면 다시 한번 내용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세법 개정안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앞으로 이 절세 계좌들 있죠. 아이에스에이나 뭐 연금저축 계좌들, 이런 계좌들을 더 잘 활용을 해야 되는 상황이 좀 된 것 같고요. 개인적으로는 다시 생각해도 좀 너무 아쉽습니다. 왜냐면 저도 tr 이티에프에 투자 많이 하고 있거든요. 왜냐면 저는 사실 분배금이나 월배당 이런 게 필요한 상황은 아니라서 계속 이제 재투자하는 게 귀찮기 때문에 좀 tr 이티에프를 선호하는 편인데, 이게 사라진다라고 하니까 많이 아쉽네요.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